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 36절 말씀을 가지고 참으로 자유하리라. 참으로 자유하리라. 자, 오늘 말씀 마지막 절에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이 누구예요? 아들 예수님이 태초부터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 로고스, 이 로고스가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의 피로 구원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참으로 자유함을 얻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 십자가 피를 믿으면서도 우리 자유가 없죠. 상황 따라 환경 따라 조건 따라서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이 마귀에게 눌리고 갇히고 포로돼가지고 이 선악과 길을 걷다 보면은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하나님 나라의 자유를 우리 박탈당하고 마귀의 식민지 통치를 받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목사도 예외가 없고 장로권사 집사도 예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유케 하려고 왔는데 태초부터 말씀이 있는 성자 하나님 로고스 말씀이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눌리고 갇히고 포로된 상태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첫 번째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설교하신 설교의 내용이 바로 이 자유를 선포한 겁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선포하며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죠. 근데 우리는 예수님 복음을 들어도 이 자유가 없어요. 이것 때문에 기분 나쁘고 저것 때문에 속상하고 마음 뺏기고 그리고 기쁨 뺏기고 감사 뺏기면서 지옥길을 걸어간다. 그래도 믿음 생활 잘한다고 자기가 최고라고 머리 흔들고 다니죠. 그러다가 주여 주여 하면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 쫓아 많은 권능을 행하다가 결국엔 지옥으로 떨어짐을 받게 되는 겁니다. 내가 믿음 생활 잘해가지고 예수님 만나가지고 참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성 밖에서 내어 쫓김을 당해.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는 왜 불법일까요? 예수님 주신 그 자유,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면서 천국의 자유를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냥 목사가 돼도 선악과로 비판하고 장로 권사 집사가 돼도 옳고 그르고 따지고 그런 마귀의 포로된 삶을 살았다니. 그게 나하고 상관이 없다. 너희들은 내가 자유를 줬는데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마귀한테 들어가서 마귀 종노릇 하다가 왔으니까 너희 주인은 내가 아니고 저 마귀다. 그러니까 마귀 나라로 가라. 그런 내어 쫓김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유대인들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후손, 택한 백성, 구원받기로 예정된 백성들이지요. 그런데 그들은 모두가 자기 생각에 눌리고 자기 감정에 포로되고 자기 판단에 갇힌 자 되어가지고 종교 생활은 열심히 하면서도 여전히 마귀의 종노릇 하면서 포로되고 눌리고 갇힌 그런 삶을 살면서 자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참 자유를 주시러 오신 그 예수님마저도 비판의 대상으로, 정죄의 대상으로, 그래서 항상 그 엿보면서 흠 잡으려고 3년간을 예수님을 쫓아다녔죠. 자, 그래서 참 우리가 예수님 믿고 십자가 피를 믿고 교회 나와서 구원 받았또 가면서 유대인들처럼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있고 정말 제자들처럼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에 노예가 돼 사는 사람들은 유대인처럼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아가지고 성령 선물을 받은 자, 그들은 말씀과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참으로 자유로운 삶, 아버지의 뜻, 예수님의 성품, 성령 열매를 맺으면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면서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런 삶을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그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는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어떤 환경 가운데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입니다. 이게 여호수아 갈렙의 그 믿음의 그 모범을 보인 대로 그들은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온 백성들이 패당을 짓고 폐가를 만들어가지고 모세를 대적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난리를 칠 때도 전혀 그들에게 동조하지 않았고, 또 모세가 구스 여인, 아프리카 여인을 후처로 얻었을 때 모세의 누나하고 형까지도 난리 북새통을 치는데 여호수아 갈렙은 참으로 자유함을 얻었어요. 성질매라고 기분 나쁘고 속 뒤집어져서 소리 질러대고 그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이렇게 떠들어대는 게 마땅한데 여호수아 갈렙은 그러지 않아요. 자유로우니까. 항상 기억 범사에 감사, 모든 상황을 하나님 손에 올려놨으니까. 나는 마음 뺏기지 않으니까, 기쁨 빼앗기 감사 뺏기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 자유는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어떤 조건 가운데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기쁨 빼앗기지 않고 감사 빼앗기지 않은 그런 삶이 바로 자유로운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로고스 말씀을 따라가는 삶. 그래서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이웃사랑, 원수사랑이 나타나고 정말 어떤 환경 속에 비판하지 않고 무익한 말을 내뱉지 않고 그래서 오직 복음의 말씀, 이 말씀과 하나가 돼가지고 내 삶으로 이 로고스 말씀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자유로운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유로운 삶을 우리가 실천 못하죠. 교회에서 은혜 받을 때는 참 자유로운 삶처럼 천국을 얻었다, 하나님 나라를 들어갔다 그러는데 이게 집으로 돌아가면은 부부관계와 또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와 또 형제 자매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가 또 교회에서도 목사와의 관계와 또 성도의 관계에서 뭔가 기분 나쁘고 속이 뒤집어져가지고 비판 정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예수 잘 믿는 사람들, 또 말씀을 많이 읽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러고 다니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이 교회의 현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만 오늘 본문에서 태초부터 말씀이신 로고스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참으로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나. 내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그래서 내 말에 거하면 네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하나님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 진리가 자유케 하리라. 이런 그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유를 얻는 방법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참 자유로운 삶을 살려면은 자기를 믿은 유대인이 되라. 여기에 믿음이란 3일절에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이 이르시되, 여기 자기를 믿은이란 단어가 나오죠. 믿은. 믿음은 이제 피스테오라는 그 헬라어 원어 성경 피스테오라는 단어를 사는데, 그건 우리가 믿는 믿음과 달라요. 신성한 설득, 하나님 말씀에 설득당하다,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로운 삶을 살려면은 로고스 말씀에 설득을 당해야 돼요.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에 설득을 당해야 되고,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용서하라는 말씀에 설득을 당해야 되고, 온유하고 겸손하라 하는 말씀에 설득을 당해야 돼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말씀에 설득을 당해서 그 나를 설득하신 하나님이, 또 나를 설득하신 예수님이, 나를 설득한 성령님이 내 속에 거해야만 이 변질변도를 부리잖아요. 주님 오시는 날까지 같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이 마귀가 들끓는 이 땅에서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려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내 속에 거해야만 그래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으로 피스테오에 설득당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로고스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내 말에 거하면, 내 말은 예수님 말씀, 그 로고스 말씀 안에 거하면, 여기 이제 이 원문의 로고스 말씀에 내 안에 거하면 하는 그 단어가 μένω ἐν τῷ λόγος라고 되어 있어요. μένω라는 단어가 거하다, 살다 그런 의미가 있고, 또 이게 엔은 이제 in, 영어의 in, 그 안에, το는 이제 정관사 the지요. 로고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로고스 말씀이 내 안에 거하는 것, μένω하는 것. 이 μένω가 그냥 거하다는 뜻이 아니고 계속 거하다, 떠나지 않다, 계속 현존하다, 계속 현재형으로 존재하다. 주님 만나는 날까지 이 로고스 말씀이 내 속에서, 내 삶 속에서 현재적으로 존재하다. 이게 μένω예요. 그러니까 로고스 말씀이 목사님 아주 은혜로운 말씀을 선포하셨네요. 오늘 은혜 받았어요. 감동 먹었어요. 감격 받았어요. 그리고 끝나면 안 돼. 그리고 집으로 돌아가서 또 기분 나쁘고 속상하고, 또 기쁨 있고 감사했고. 그럼 그게 μένω가 아니에요. 그거는 거하다가 아니에요. 그냥 잠깐 내 생각, 내 새로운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가지고 그냥 잠시 동안 그냥 자기가 이렇게 느낀 거지. 그게 μένω가 된 게 아니에요. μένω는 나와 함께 사는 걸 말해요. 나에게 임재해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함께 사는 것. 끝까지, 그것도 잠깐 동안 사는 게 아니고 끝까지 내 안에 집을 짓고 나와 영원토록 함께 사는 것. 이 땅에서부터 영원토록. 그게 μένω입니다. 그래서 로고스 말씀이 내 삶 속에 계속 거하고 떠나지 않고 현존하는, 현재적으로 존재하는 것. 그게 이제 μένω예요. 그래서 μένω ἐν τῷ λόγος, 로고스 말씀이 내 안에 주님 오시는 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현존하는, 현재적으로 존재하는 것. 그래서 삶의 현장 현장마다 로고스 말씀이 나타나는 것. 원수의 사랑이 나타나고 이름을 용서가 나타나고 온유와 겸손이 나타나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함이 주님 만나는 날까지 계속해서 현존하는 것. 이게 μένω입니다. 이게 바로 내 말에 거하면이에요.
이런 모두가 그리스도의 로고스 말씀에 매노하는, 이 거하는 삶, 이 삶을 통해서 정말 참으로 자유로운 삶, 이 땅에서 마귀의 어떤 그런 이 장난질이나 마귀의 그런 어떤 그런 미혹이나 유혹을 받고 넘어가지 않고 항상 말씀 안에서 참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참 이 로고스, 주님의 그 로고스 말씀에 거하는 삶, 매노하는 삶, 그 말씀 속에 살고 말씀과 함께 거하고 말씀을 떠나지 않고 말씀이 항상 내 현재 삶의 현장 속에서 살아 역사하는 그런 삶을 통해서 정말 참으로 자유로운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기 진리를 알지니도 기노스코 알레데이아, 여러 번 제가 반복해서 설명드리는 말씀이죠. 이 기노스코에 알다 하는 것은 우리 죄로 오염된 내 생각을 내가 내 판단으로 아는 게 아니에요. 뇌세포로 아는 게 아니에요. 마리아가 그 천사를 만나가지고 내가 사내를 알지 못하니 할 때 그때 기노스코를 썼어요. 그러니까 만남을 통해 아는 걸 말해요. 남자와 여자가 잠자리를 같이 해가지고 부부가 돼가지고 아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진리라는 것은, 진리를 안다는 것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알레데이아. 이 알레데이아라는 그 단어는 신성한 진리, 그냥 세상 철학의 진리가 아니에요. 신성한 진리, 하나님의 참된 본성, 거룩한 성품, 하나님 가족으로서의 생활 양식, 이게 알레데이아예요. 이걸 만나라 이거예요. 아는 거 소용없다. 깨닫는 거 소용없다. 은혜 받는 거 소용없다. 그 삶을 만나라 말이에요. 신성한 진리, 하나님의 참된 본성, 아버지의 뜻과 예수님 성품을 만나야 되고 성령의 아역과 열매를 만나라. 그래서 거룩한 성품, 하나님 나라의 성품을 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 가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나라의 그 법, 말씀과 성령의 법에 따라 사는 그런 하나님 가족이 되라. 이게 진리예요. 알레데이아. 그래서 이거를 머리로만 알지 말고, 그걸 지식으로 깨닫지 말고, 삶으로, 내 생활로 이건 만나라. 한 몸이 되라. 기노스코. 그러면은 그 진리가, 알레데이아가 너를 자유케 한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믿어가지고 몇십 년의 자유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알레데이아의 그 진리를 내가 만남으로 자유함을 얻었어. 알레데이아는 하나님의 참된 본성, 아버지의 뜻과 예수님 성과 성령의 열매를 내가 만남으로, 그러므로 내가 자유로운 몸이 되는 겁니다. 항상 기뻐, 실제 그렇잖아요. 우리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내가 자유로운 몸이 되잖아요.
온유하고 겸손하면 태평양 바다보다 넓은 마음, 솜처럼 부드러운 마음, 그리고 나보다 남을 항상 낫게 여기는 마음을 가지면 부딪힐 게 없단 말이에요. 원수가 없어져요. 부딪힐 게 없어요. 그래 자유롭잖아요. 마귀가 드나들지 못하는. 또 성령의 아홉 열매를 우리가 맺으면 자유롭잖아요. 마귀가 접근을 못하는. 그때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 진리의 말씀을 전하니까 유대인들은 또 반문을 하죠. 34 이야기 보면 저희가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비판 정리가 나오죠. 당신이 뭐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믿음의 조상. 택한 백성, 구원받기로 예정된 백성이야. 내가 애굽의 종도 되지 않았고 또 앗수르의 종이나 바벨론 종이 되지 않았지. 지금 현재 나의 삶이 뭐 일본의 식민지 통치를 받는 것도 아니고 뭐 러시아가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뭐 다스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지금 자유로워. 근데 뭐 종 됐다고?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맞는 거죠. 예수님이 영적으로 너희들이 마귀의 종노릇 해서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을 타고 들어오는 마귀가 왔다 갔다 하는 마귀 드나드는 그 마귀 따라 너희가 지금 나한테 옳고 그름을 따지고 비판 정리, 이게 지금 너희가 종된 상태인데 이걸 너희들이 모르고 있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은 소경되어 있는 거예요. 아, 잘한다고 그래서 소경되어 있어요. 우리 현대교회 안에도 이 소경된 자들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목사도 소경된 자들이 많고 장로, 권사, 집사도 소경된 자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소경된 인도자가 인도를 받으면 소경도 구덩이에 빠지고 인도를 받는 자도 둘 다 구덩이에 빠지느니라. 소경이 소경 인도하면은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말씀했죠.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인간의 뇌세포로 아는 게 전체. 영으로 알아야지. 그건 어떻게 아는가? 결론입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무덤에 장사 지내고 회개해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은 나를 움직이는 내 뇌세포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제 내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이 내 주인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보혜사 성령이 나의 주인이 돼가지고 그래서 성령이 나한테 선물을 임하면은 그러면 성령이 나를 진리, 알레데이아로 인도해요. 진리, 하나님 성품으로, 예수님 성품으로, 또 성령의 연보로 인도해서 그럼 우리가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34절에서 35절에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너희들 지금 나한테 얘기하는 것, 비판하는 것, 그게 죄다. 하마르티아다. 말씀을 떠났다 이런 얘기예요. 말씀의 표대, 반역을 떠났다. 넌 죄의 종이다. 너희들 지금 죄의 종. 그래서 죄의 종, 35절 마지막 자리. 그러므로 이 죄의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로고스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너희가 자유를 얻으면 그 자유는 진정한 자유다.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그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 감정, 내 판단, 그 서프로지도 안 되는 내 뇌세포 따라가 살아가는 머리 흔들고 다니고 그거 회개하고 십자가 못 받고 내가 주는 이 로고스 말씀을 따라와라. 그리고 너희가 참으로 자유함을 얻는다. 이 땅에서도 바실레 천국을 회복하고 또 저 영원한 나라에 가서도 영원한 영생과 천국을 받게 될 것이다. 여러분 모두가 오늘 주신 말씀 세 가지, 말씀에 설득당하는 피스테오의 믿음을 가지고 또 로고스 말씀 안에 거하는 메노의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알레데아 진리를 만나는 믿음, 알레데아 기노스코의 믿음을 가지고 참으로 자유로운 삶, 이 땅에서도 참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사시고 또 저 영원한 나라에 가서도 참 예수님 손 붙잡고 천군 천사들과 함께 참 영원한 자유를 누리는 그런 축복된 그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